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3월 16일 목요일 핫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가 혼조세 양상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유럽 증시, 독일, 뭐 프랑스, 영국 할 것 없이 3%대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SVB 파산에 이어서 지금 CS, 예, 크레딧 스위스죠. 그쪽도 지금 문제가 좀 발생이 되었다. 진작에 좀 발생이 됐던 부분인데, 이번 SVB 사태로 인해서 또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스위스 중앙은행에서는 지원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미국 증시는 강세로 혼조세이지만은 장중 하락폭을 딛고 혼조세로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우리 증시는 이러한 부분을 조금 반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락보다는 상승적으로 보입니다. 자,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크게 보면은 반도체, 2차전지, 인공지능, 희토류, 뭐 바이오, 뭐 이런 쪽인데요. 자, 구글 1만 명 감원한 구글 MS, 돈 되는 생성 인공지능엔 투자 쏟아붓는다. 이미지까지 이해하는 챗GPT-4 다양한 활용 서비스 쏟아질 것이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인공지능 관련한 종목들, 안 올라가는 것들, 안 올라간 것들, 이미 이제 고공행진하는 것 같은 경우는 차익 매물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것 같고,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주들은 신용이라든가 공매도, 그걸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계속 증가하는 쪽은 조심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윤정부 삼성 역대급 반도체 투자 기술 패권 공세다. 자, 어제 뭐 저기 뭐 용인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대규모 클러스터를 만든다고 그랬죠. 그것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YIK, TMC, HPSP, 대덕전자, 레이크 머티리얼, LXME 뭐 이런 것들인데, 일단 요거 중에서 일단은 반도체 공장을 설립을 하게 되면은, 건설을 하게 되면은, 클린룸 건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클린룸. 그리고 이제 건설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은, 핵심 수혜 성격의 종목이 한미글로벌입니다. 한미글로벌이 평택 4 캠퍼스 걔네들은 이제 공장을 갖다 반도체 공장을 캠퍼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평택 그것도 그 저기 한미글로벌이 해서 실적이 역대 사상 최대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가 이제 용인 쪽에 또 클러스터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한미글로벌이 돈을 갖다 또 떼돈을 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거 좀 참고를 하시고, 삼성 SDI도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 개발 중이다. 자, 유로존에서는 탄소중립법과 원자재법 16일 발표한답니다. 청정기술 세액공제 허용, 요것도 태양광하고 풍력 요것도 별도로 봅니다. 2차전지와 태양광 풍력 같이 보고. 자, 한국판 IMEC 구축, 양자 컴퓨터 인공지능 연구에 25조 투입하겠다. 정부에서 이야기를 했네요. 자, 그래서 KL넷, 뭐 이것도 이제 양자 컴퓨터, 양자 암호 관련한 종목인데, KL넷이 부각이 된 것은 삼성 SDI하고 그 관련해 가지고 또 연구를 좀 많이 하는 협력 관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거 좀 참고로 하시고요. 우리넷이라든가 어제 우리넷 장중에 급등했죠. 오늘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지분을 4.8% 추가 매입한답니다. 아, 로봇 사업 본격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왜 이렇게 찔끔찔끔 하는지 모르겠어요. 좀 확실하게 이제 뭐 부음을 갖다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슨 임팩트가 없네요. 임팩트가. 네. 아, 이런 부분은 좀 보신주의라고 해야 되나요? 돈이 쌓아놓고 지금 제대로 지금 액션을 못 취하는데, 과거에 이제 그 저기 삼성 이재용이 이제 그 경영 수업을 받으면서 이 삼성이라는 그런 부분을 했는데 그 망했죠. 쫄딱 말아먹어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뉴로메카, 로보스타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자, 국내 최초 자율주행 트럭이 인천에서 부산까지 화물을 나른답니다. 실증 특례 개시라고 하는데요. 고속도로 왔다 갔다 하나요? 어찌됐든 자율주행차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북한이 오늘 아침에 또 동해상으로 미상의 탄도미사일 발사했다네요. 예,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CS 파산 위기 요거 관련해서는 또 금 가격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IT센, 엘컴텍, BH 영풍, 고려아연, TKG, 애강. 자, 희토류, 예, 표준화 추진한답니다. 정부에서 소재의 신뢰성 확보와 재활용 활성화를 위해서 한다라고 하니까요. 동국 RNS, 유니온, 유니온머티리얼즈, 세노텍. 요게 이제 그 재활용 들어가면은 꼭 보면은 이제 폐기물적 인선이 엔티라는 KGETS. 얘네들도 조금 주목을 해야 됩니다. 기존에 쓰레기 처리하는 거니까. 그 중에서 이제 골라서 2차전지라든가 희토류 관련한 그런 이제 그 추출 기술을 갖다 적용한다 이러면은 쓰레기에도 돈이 되겠다, 그죠?
자, 유럽 무대 나서는 K바이오 기술 이전 봄바람 불까. 다음 주 바이오 유럽 스프링스가 개최된답니다. 자, 그리고 15조 시장 잡아라. 신약 뇌졸중 치료제 국내 출시 초읽기. 바이오주는 조심하되 개별 이슈가 있는 쪽으로만 좀 봅니다. 자, 디스플레이에 62조 투입, 중국에 뺏긴 선두 되찾는다. 이거 정부 쪽에서 OLED 관련한 종목 주목을 해봅니다. 자, 전기차 충전 요거 관련해서 일본 수출 시험 인증 절차 국내에서 밟는다라고 하네요. 휴맥스홀딩스, 휴맥스 이런 것들, 디스플레이텍도 마찬가지, 에스트래픽, 전기차 충전 관련한 종목들. 여기 또 빠진 게 이제 무선 충전 관련해 가지고 유라테크라든가 동양ENP 하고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인가요? 이런 쪽도 같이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전기차 충전, 그리고 OLED, 바이오, 희토류, 그리고 금가격, 방산주와 자율주행, 로봇 관련주, 그리고 양자 컴퓨터, 그리고 2차전지, 태양광, 풍력, 청정에너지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인공지능 관련주 오늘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입니다. 내일 봬요. 바이바이.